무미건조한 설교보다 훨씬 저는 그것이 영적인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건축을 이뤄가는 과정 속에서 단 한 번도 큰 소리나 언쟁을 높인 적이 없습니다. 얼굴을 붉혀본 적이 없어요. 의견 충돌이 일어나서 서로 갈등을 겪어본 적이 없어요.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좋은 교회가 있을까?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가 있을까? 제가 이제 회갑을 지냈는데요. 제가 목회 말년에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담임자로 목회를 하게 되다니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께 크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신내교회가 입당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외치고 싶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말씀을 나눌 제목은 교회는 아직도 공사 중입니다라는 제목입니다. 이 제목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아, 이 교회가 공사가 아직 안 끝났나? 아직도 공사 중이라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실 모든 건축 공사는 다 끝났습니다. 법적이고 행정적인 절차가 다 끝나서 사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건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교회는 아직도 공사 중이라고 말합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교회는 사람입니다. 성경을 보면 건물을 교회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우리가 편의상 신내교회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것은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가리켜서 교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 예배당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신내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당, 예배처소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건물을 우상화하는 순간부터 교회는 병들기 시작합니다. 저는 한국 교회를 생각하면 참 걱정이 많은 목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건물 짓는 것이 무슨 교회의 사명이냐? 건물 짓고 예산 많아지고 교인 숫자 많아지면 교회가 부흥되는 것인 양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사람입니다. 신내교회가 뜨거워, 신내교회가 사랑이 많아 라고 말할 때 건물이 뜨겁다는 말이 아닙니다. 건물이 사랑이 많다는 말이 아닙니다. 신내교회에 계신 여러 성도들이 뜨겁고 사랑이 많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가끔 길을 가다 보면 이런 팻말이 써 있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공사 중 통행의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사실 공사 중이라고 하는 단어만큼 그리스도인들을 표현해주는 더 아름다운 적절한 단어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지만 그리스도의 성품을 이뤄가면서 온전한 주님의 교회를 향해서 전진하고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때를 따라 교회 다니다가 상처받고 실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사에 대해서 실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기 있는 목사가 공사 중인 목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교인들에게 공사 중 통행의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면 장로님들에게 상처받아서 이 교회 못 나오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장로님들에게 상처받는 줄 아십니까? 우리 장로님들 다 훌륭하신 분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분들도 다 공사 중인 사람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완성되어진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기 위해서 나아가는 아이엔지, 진행형의 사람이지 완성되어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네 인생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어떤 가수가 불렀는지 모르지만 인생은 미완성, 이렇게 부른 노래 기억나십니까? 제가 예배 시간이 아니라면 좀 부르고 싶은데 좀 참겠습니다. 인생도 미완성입니다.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 목사로서 정말 예수님을 더 닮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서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닮은 목사가 되고 싶은데, 주님의 거룩한 성품을 가진 목사가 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해서 저 스스로 절망하고 좌절할 때가 많은 목사입니다. 더 사랑 많은 목사가 되고 싶은데, 더 너그러운 목사가 되고 싶은데, 모든 사람을 편견 없이 차별 없이 대하고 싶은데, 또 그렇게 대했다고 하는데 가끔은 교인들이 우리 목사님도 사람 차별해 이런 소리 제 귀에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정도의 사람입니다. 저 완성되어진 사람이 아닙니다. 목사가 그러니 성도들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이 예배당을 질 때, 공사 중일 때, 공사 현장에 오면 그렇게 어수선하고 지저분하고 그리고 소리도 많이 나고 먼지도 많이 나고요. 그래서 제가 현장 소장님께 아, 왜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고 왜 이렇게 어지러워요? 그러면 목사님 지금은 청소할 때가 아닙니다. 공사 일정이 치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유 소장님 죄송한데 내일 좀 귀한 손님들이 교회 건축 현장에 구경하러 오시니까 좀 정리 좀 하면 안 될까요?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소장님이 인부들 써가지고 다 정리해 주세요. 아, 교회가 그래도 깨끗해졌네. 근데 그 다음날도 공사하고 나면 또, 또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고 다 공사 중인 사람들입니다. 건물로서의 신내교회 교회는 완성되었지만 이곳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실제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우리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아직도 지어져 나가야 되는 사람들이고 또 아직도 우리는 공사를 계속해 나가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나 공사 중이라고 하는 단어는 매우 희망적인 단어입니다. 공사 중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거니까 굉장히 희망적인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공사가 멈춰질 때입니다. 공사가 중단되면 그것처럼 보기 싫고 흉물이 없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어떤 건물을 잘 짓다가 부도가 나서 공사가 중단된 건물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지나갈 때마다 눈살을 찌푸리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도 믿음 생활을 하다가 중단되면 시험 들어 중단하고 상처받아 중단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중단되고 넘어져 있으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장 보기 아름답지 못하고 흉물처럼 되어진 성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우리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도록 전진해 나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백 년 전에 우리 한국교회는 작지만 큰 교회였습니다. 백 년 전에 우리 한국교회는 가난하지만 초라하지는 않은 교회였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났을 때 민족 대표 삼십삼 인 중에서 열여섯 명이 기독교인입니다. 그 중에 아홉 분이 우리 감리교인입니다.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을 나왔는데 감리교 신학대학을 딱 들어가면 민족 대표 감리교 신학대학 출신 일곱 분의 부조가 있습니다. 이래봬도 제가 다닌 학교 선배 중에 일곱 분이 삼십삼 인 중에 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상동교회 전덕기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영향받은 많은 민족의 위인들이 있습니다. 김구 선생님, 감리교인입니다. 헤이그 밀사로 파견되었던 이준 이상설 선생님, 다 감리교 상동교회 청년들입니다. 국어학자 주시경, 최남선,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상동교회에서 영향받은 사람들입니다. 남강 이승훈 선생님, 도산 안창호 선생님, 다 이 상동교회에서 전덕기 목사님을 통해서 영향받은 민족운동가들입니다. 다 감리교에서 영향받은 사람들입니다. 유관순 열사 감리교인입니다. 열여섯 살 꽃다운 나이로 자기 몸을 민족의 재단에 바쳤던 사람입니다. 이게 우리 한국교회였습니다. 가난해도 힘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숫자가 적어도 능력 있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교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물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숫자가 많아진다고 교회가 부흥하는 겁니까? 예산이 많아진다고 교회가 부흥하는 겁니까? 제가 그렇게 생각할까 봐 저는 두렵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그렇게 생각할까 봐 두렵습니다. 저도 물론 교회가 부흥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목사이지만 교회 부흥을 위해서 일하는 목사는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함께 건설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눈물이 흘려지는 곳에 우리의 눈물도 함께 흘려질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 더 많은 일꾼들이 세워지고 더 많은 인재들이 세워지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다 내어주시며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신 것처럼 우리 교회가 이웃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잘 짓고 여기에 교회를 세웠다고 해서 우리가 교회 세웠어. 내가 헌금했어. 우리가 헌금했어. 그리고 텃세 부리지 않고 누구든지 이 교회에 오겠다는 사람 주인으로 세워드리고 그 사람에게 주인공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고백했던 것처럼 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높아지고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일월 둘째 주입니다. 경자년 새해가 시작된 지 이제 열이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시나요? 동화작가이신 정채봉님의 동화에 보면 세탁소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세탁소에 옷걸이 하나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그보다 먼저 들어온 헌 옷걸이, 고참 옷걸이가 이 새로 들어온 옷걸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보게, 자네는 자네가 옷걸이라고 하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어버리지 말게. 그러니까 이 새 옷걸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내가 옷걸이라고 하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아가야, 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헌 옷걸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 세탁소에 오랫동안 있었는데 잠시 잠깐 입혀지는 옷이 마치 자기의 신분인 양 거드름을 피우며 교만해지는 옷걸이들을 많이 보았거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옷들이 걸쳐질 때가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구청장님의 옷에도 지금 구청장님의 옷이 걸쳐져 있습니다. 우리 박홍근 국회의원의 옷, 어깨에도 박홍근 국회의원의 옷이 걸쳐져 있어요. 저에겐 담임 목사의 옷이 걸쳐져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장로님의 옷이 걸쳐져 있고, 어떤 분은 사장님의 옷이 걸쳐져 있고, 어떤 분은 회장님의 옷이 걸쳐져 있고, 어떤 분은, 어떤 분은 교수님의 옷이 걸쳐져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자기 아닙니다. 껍데기입니다. 잠시 잠깐 내게 걸쳐지는 옷걸이가 나인 것처럼 거들먹거리며 살지 않아야 됩니다. 옷걸이라고 하는 첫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 성진 짓고 열심을 내야겠다. 정말 최선을 다해야겠다. 더 기쁘게 더 감사하게 봉사하며 섬기면 좋겠다. 이 마음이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새 마음으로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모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전을 건축할 때 표를, 이런 표를 정한 적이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것은 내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그 전에 주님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할 때 주님이 너무나 기뻐하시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그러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천주교와 개신교가 갈라집니다. 천주교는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할 때 이 반석이 베드로 개인이라고 해석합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칭찬했기 때문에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주교는 베드로가 초대 교황입니다. 성경에 베드로가 초대 교황이라고 써 있는 것은 없지만 천주교에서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러고 거기 베드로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고 믿기 때문에 베드로가 초대 교황이라고 얘기합니다. 개신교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할 때 그 반석은 베드로가 고백했던 믿음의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주님은 나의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내 교회, 담임 목사의 교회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헌금을 봉헌하신 분이 있다고 할 때 그 사람의 교회가 아닙니다. 이 교회 육십오 년 역사 통해서 육십오 년 동안 이 교회를 지키신 분도 있는데 육십오 년 동안 이 교회를 다녔다고 해서 그분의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신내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이 머리 되시고 주님에게 순종하는 교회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정말 주님께서 세우신 이 신내교회를 통해서, 이곳에 우리가 세우신 여러 성도들을 통해서, 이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세상이 고쳐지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교회 너무나 연약한 교회고 약점도 많고 부족함도 많은 교회이지만 아직 교회다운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했고, 한국 교회가 지금 위신이 추락할 대로 추락해 있고 그 위치가 땅에 떨어질 대로 땅에 떨어져 있고 욕도 먹고 그러고 있지만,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면서 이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치유되어지는, 상한 자들이 치유받고 낙심한 자들이 회복되고 절망한 자들이 용기를 얻고 희망을 잃어버린 자들이 희망을 얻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님, 작고 작은 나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